과거에는 주로 임신과 결혼 등의 이유로 산부인과를 방문했지만 최근 들어서는 모든 연령대의 여성들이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아야 하는 진료 과목이 되었어요. 산부인과 진료는 여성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더욱 많은 여성들이 적극적으로 산부인과 진료를 받아야 해요. 이상이 있더라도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한다면 후유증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산부인과에 가면 어떤 검사를 받게 될까요? 대표적으로는 초음파 검사, 소변 검사, 피 검사가 있어요. 검사 목적에 따라 추가 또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산부인과 검사들이 있습니다. 산부인과 검사 체크리스트, 자궁경부암 검사, HPV 검사, 부인과 초음파 검사, 유방 초음파 검사, 갑상선 초음파 검사, 풍진 항체 검사, 간염 항체 검사, 빈혈 간기능 검사, 갑상선 기능 검사, 기본 질염 검사, 정밀 염증 검사, 성병 검사, 난소 나이 검사. 모두 여성의 건강에 있어 중요한 검사들입니다. 대표적인 여성암인 난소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자궁내막암, 갑상선암은 더욱 꼼꼼히 챙겨보셔야겠죠. 다양한 여성 질환의 예방과 건강하고 행복한 임신과 출산을 위해서 꾸준한 관리와 관심을 가져주세요. 우리 산부인과는 여성에게 친근하고 편안한 산부인과로 다양한 여성 질환을 예방하고 조기 발견, 치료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홈페이지 방문 또는 내원하시어 더욱 자세한 안내를 받아보세요. 전화 문의는 032-818-5121.